첫 번째 분입니다. 이분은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. 김재원 바이러스. 이제 이거 말고 이거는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두 번째 거 두 개 중 하나만 보일게요. 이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Mermaid Girl and 벚꽃이 지면이라는 영상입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사실 이게 더 퀄리티가 좋아서 보는 거예요. 예.
심기를 건드렸습니다. 심기를 건드렸습니다.
아, 이거 메이크업 패스는 언제까지 계속 나올까?
까불어 로드 끝난다. 쏠죠. 필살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야, 야, 아니 반갑다. 아, 성현 반갑다.
<laughs> 춤추는 건 무조건 나와.
예, 얼마나 못한지 보여줄게. 내가 매일 얼마나 못하는지 너한테 두 눈으로 보여줄게. 심기를 건드렸습니다.
옛날 영상이라서 화질 안 좋은 거 봐.
우리 성현이가 어디 있을까?
어? 갑자기 벚꽃이 지면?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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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짜증나게. 아, 짜증나게. 아.
따사로운 햇살 밝게 비추고 핑크비만 돌던 봄도 끝나가 하나 둘씩 떨어지는 예쁜 꽃임을 보며 내 맘도 식어가면 어떡하나 소리 없이 끝나간 우리들만의 봄을 살포시 끝나지 않길 기도하죠.
아이씨. 아, 진짜. 아, 진짜.
벚꽃이 지면 우리 사랑은 여름처럼 뜨거워질 수 있나요?
아, 진짜 열받게 만들었네. 아, 뭐 영상 이딴 걸 만들었어.
우리의 시작이 조금 따뜻했다면 이제 좀 더 뜨겁게 서로를 안아줘요.
아이씨, 자기 유튜브 홍보까지 하는 이 알찬 이분 마음에 안 듭니다. 네. 예, 이게 머메이드 걸 대 벚꽃이 지면이었고요. 자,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